예, 이건 제가 요번에 주문받은 낙관 인장인데요. 예, 이렇게 인문을 새겨서 쓸 수 있도록 새기고, 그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측관도 새겨서 드리곤 합니다. 측관에는 항상 제가 새겼다는 그 표시도 하고, 그 다음에 감상의 포인트로 요 앞쪽에 문양을 넣거나 아니면 글을 넣어서 이렇게 장식을 하기도 하는데요. 이번 이 낙관 인장에는 용과 호를 이렇게 새겨 넣었습니다. 그런데 용과 호는 그 상징하는 바가 있죠. 예, 용용자는 길상의 의미가 있습니다. 길상은 좋은 일이 많이 생겨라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새겨 놓은 거고요. 그 다음 요거는 범호자죠. 범호자는 벽사의 의미가 있습니다. 벽사는 사특한 나쁜 일들을 물리쳐라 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새겼습니다. 낙관 인장뿐만 아니라 우리가 입춘날 대문에 붙이는 큰 글자 용호를 쓰기도 하는데요. 그럴 때도 그런 의미를 담아서 이렇게 써붙이곤 합니다. 이 낙관 인장을 쓸 때마다 좋은 일은 많이 생기고 그리고 나쁜 일은 물리쳐라 라는 의미에서 요거 인장에다가 같이 새겨봤습니다. 쓰는 분이 요 인장을 쓸 때마다 그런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으면 합니다.